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뚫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은 믿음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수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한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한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새가족 초청 예배를 앞두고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이번 주간에 가지고 있습니다. 어, 평소에 새벽 기도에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피곤하실 것이고 어, 또 평소에 나오셨던 분들도 어, 날씨 탓인지 어, 몸이 많이 피곤하실 겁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 어, 이렇게 고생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심혈을 기울이고 우리가 새벽마다 일어나서 나 기도하는 이유가 다 무엇입니까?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애씀이다라는 거죠. 노력이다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에 참석하면 가장 먼저 누가 은혜를 누립니까? 참석하는 우리 자신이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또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죠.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 전도 대상자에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시지만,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모든 일들이 일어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이 무엇이면 바로 믿음의 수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수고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마가복음 이 장 말씀에 기록된 이 중풍병자가 나음을 입고 죄사함을 입는 이 장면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정말 우리의 믿음의 수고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전도 대상자를 위하여 믿음의 수고를 하는 자들이 되시고 더 나아가서 정말 교회를 위하여 믿음의 수고를 하는 자들이 다 되셔서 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수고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네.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즉 하나님의 뜻과 우리 사람의 노력, 우리 사람의 이러한 노력, 애씀이 맞아 떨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물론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택하시고 또 역사 가운데 부르시고 또 그를 자녀 삼으시고 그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섭리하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엇으로 삼아 주셨냐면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동역자 삼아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면 하나님의 엄청난 역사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됩니다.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가 목도하게 되고 우리의 삶에 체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반대의 케이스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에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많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 안 임할지가 결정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세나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으로 남겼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이미 복을 주시겠다고 다 약속해 놓으셨는데 너희가 순종하기만 하면 그 말씀대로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었죠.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늘 이렇게 가시는 곳마다 말씀 가르치시고 복음 전하시고 또 사람들 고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는 사역들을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는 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네 사람이, 이름 모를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를 메고 메고 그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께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이 지붕을 뜯고, 지붕을 뜯고 그를 예수님께로 내렸다라고 하죠. 우리 마가복음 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뚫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이 여러분 이 머리에 그려지십니까?
중풍병자를 네 명이 이렇게 상을 메고 들고 왔습니다. 메고 왔는데 사람이 앞에 너무 많은 겁니다. 예수님 저기 계신데 예수님께만 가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에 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 당시의 집들은 지금 우리의 이 집들처럼 뭐 에이치빔을 세우고 콘크리트를 다설해서 이렇게 단단한 벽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이 뼈대만 세우고 그 위에 이 나뭇가지들, 종려나무가지들 이런 것들을 엮어서 이렇게 지붕을 씌우는 형태였습니다. 이천 년 전이니까요. 예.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이 뭐냐면 지붕으로 올라가서 그 지붕을 뜯어내고 그 구멍 사이로 그 환자, 중풍병자를 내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네 사람이, 이 네 사람이 이렇게까지 별나게 행동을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니 뭐 순서를 기다리든지 밤이 되기까지 기다리든지 아니면 사람들에게 좀 비켜주십시오 해서 억지로 비집고 들어가든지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별난 행동을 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들은 이 예수님께 중풍병자를 데려가면 나을 수 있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능력이 계신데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을 만나게만 해주면, 예수님 앞에 데려다 놓기만 하면, 그래서 예수님 기도해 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만져주시기만 하면 이 사람 나을 수 있다라는 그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이러한 일들을 벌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복음을 왜 전하십니까? 그냥 교회 다니면 좀 좋다, 어, 마음이 평안하다, 이 정도 때문에 여러분 전도하십니까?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특별히 한국의 팔십 퍼센트가 예수를 믿지 않는데 그 팔십 퍼센트 중에 기독교인들보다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더 우리보다 부자고 더 병도 없고 더 잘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가서 예수 믿으면 부자 되고 예수 믿으면 뭐 병이 낫고 예수 믿으면 평안한 삶을 삽니다라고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들이 듣지도 않습니다. 나는 이미 그 삶을 살고 있다. 너네나 예수 잘 믿어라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전도를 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힘들고 지치고 병들어 있고 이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죽고자 하는 그 사람들에게 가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는 예수님을 만날 때 해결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뭐 건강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깨어짐의 문제든 자녀들이 말을 안 듣는 문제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진로의 문제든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다시금 우리의 인생이 재해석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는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죽은 영혼을 살리는, 지옥 갈 영혼을 천국 가게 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 있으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야만, 예수님께로 나아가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신을 믿어서는, 다른 종교를 찾아서는, 나 자신을 믿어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메고 온 이 네 사람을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예수님 중풍병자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그냥 병 나았다, 이제 가라, 어, 너 이제 고침 받았어, 감사하고 가면 돼, 이렇게 말씀하셔도 될 것을 왜 꼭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물론 이러한 예수님 말씀 때문에 그 옆에 있었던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겁니다. 이거 신성모독이라고, 지금 예수님 큰 실수하신 거라고 그렇게 종교적으로 신학적으로 딴지를 걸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면 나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유대인들은 하나님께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에게도 있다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에게 죄 사하는 권세를 그들 앞에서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어나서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나았다라는 거죠. 그러자 실제로 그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자기 상을 들고 걸어서 집을 갔다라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 주변에 앉아있던 서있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첫 번째로는 놀랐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합니다. 놀람과 동시에 와, 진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진짜 저분이 메시아시구나 하는 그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인물이 있는데요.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중풍병자를 메고 온 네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 말씀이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공관복음서에 다 기록된 말씀인데, 이 사건이 다 기록되어 있는데 그 어떤 구절을 찾아봐도 이 네 사람의 이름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그저 중풍병자를 메고 온 네 사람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의 믿음을 보고 내가 저에게 죄를 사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합니다. 누워있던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그 중풍병자를 메고 와서 예수님을 만나면 나을 수 있다는 믿음으로 지붕을 뜯고 그 지붕으로 병자를 내렸던 그 네 사람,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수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수고를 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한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물론 죄 사함의 권세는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도하는 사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도 오직 예수님이시죠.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고 도와주고 그 자리까지 이끌고 가는 그 믿음의 수고는 우리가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에서 우리의 이름이 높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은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희생은 어느 순간 잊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수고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수고를 사용하셔서 한 영혼을 살려내신다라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한 아이를 성인으로 성장시켜 키워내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많은 시간과 노력과 사랑이 필요하죠. 일정 기간 젖도 먹여야 하고 매일 열 번 넘게 기저귀를 갈아줘야 하고 걸음마를 할 땐 손도 잡아줘야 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을 거치는 동안에도 지속적으로 부모들이 뒷바라지를 하게 됩니다. 자신들은 사춘기가 되면 다 컸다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전기밥솥에 밥도 하나 못하는 그런 이 사람들이 바로 이 학생들이고 성인이 되지 못한 사람들이죠.
그들을 위해서 누군가의 헌신, 누군가의 사랑, 누군가의 돌봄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성인이 될 수 있었고 그들이 정상적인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그리고 신앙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해서 교회에다가 앉혀놓는 것만이 끝이 아니다라는 거죠. 아, 이제 내가 할 일 다 했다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한 영혼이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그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과정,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가 사랑으로 또 섬기고 안아주고 또 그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새신자로 들어와서 정말 헌신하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꽤 오랜 시간 동안의 목회자와 또 성도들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하죠. 그래야 그들이 영적으로 성장해서 어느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까? 한 영혼을 구원해내는 사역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그리고 교회를 세워가는 귀한 일꾼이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네 사람, 이름도 없지만 빛도 없지만 누구라고 아무도 알 수 없는 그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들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의 수고를 하는 자들이 다 되셔서 한 영혼을 살려내는 일에 쓰임 받으시고 또 우리 제자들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크게 쓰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영혼을 살려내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한 사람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그 인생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하나님 그 귀한 사역에, 구원 사역에 누구를 사용하시느냐? 바로 우리를 사용하신다. 하나님 그 일의 동역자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수고를 통하여 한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를 하나님 일으켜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그 믿음의 수고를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이 네 사람의 믿음의 수고를 통하여 중풍병자가 병에서 낫고 또 죄에서 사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분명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이 구원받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내가 예수 믿어 천국 가는 거 가장 중요한 문제죠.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더 나아가서 다른 이들도 살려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비록 사람들은 우리의 수고를 알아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죽도록 헌신해도 우리의 이름 하나 어디에도 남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지나면 결국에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게 되고 또 우리의 이름은 점점 서서히 잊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수고를 받으셨고 그것을 통하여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살려내는 인생을 살았다면 그 인생이 가장 값진 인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정말 일평생 살아가시는 동안에 믿음의 수고를 하는 자들이 다 되셔서 정말 한 영혼을 살려내며 또 한 교회를 일으키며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중풍병자가 나음을 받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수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올 때 하나님께서 그 중풍병자의 병을 고치시고 또 그에게 죄 사하는 그 은혜를 부어주신 것을 우리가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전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고 있으며 애쓰고 있고 또 복음을 전하고 있고 또 찾아가 심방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애씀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또 기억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수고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의 수고를 통하여 한 영혼 살려낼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성장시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